오늘 이 시간에는 너는 너를 어찌할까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제가 어렸을 때 그런 경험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아무리 생각하고 제가 아무리 여러 번 고민을 해도 이것만큼은 제가 꼭 해야겠다, 아니 하고 싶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부모님께 말씀을 드리면 항상 부모님이 하시는 말씀 중에 그러한 부분이 왜 안 되는지를 잘 설명을 해주셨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어린 나이가 고집을 피우기 시작하고 하니까 이제 설득이 되지 않는 거죠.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야, 그건 옳지 않아. 그건 너에게 해봐야 손해다. 힘들다. 어렵다. 왜 그렇게 하려 그러냐라고 하는 여러 가지를 말씀을 하셨지만 하나도 제 마음에 이렇게 박히지 않더라는 거죠. 한 귀로 듣고 흘리고 나는 꼭 그걸 해야 돼. 하고 말 거야. 하고 싶어요. 해보고 싶어요. 라고 하는 고집 때문에 이제 그 일을 시작하게 된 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나중에 얼마 못 가서 포기하거나 아니면 못하겠다라고 이야기하죠. 너무 힘들다, 너무 어렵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얻어진 게 뭐냐면, 아휴, 이 녀석 너 어떻게 하려고 그러니? 라고 하는 그런 부모님의 마음이었습니다. 말씀이었습니다. 그런 걸 들을 때마다 느껴진 게 역시 부모님들의 그 오랜 세월의 경험들, 또 살아오면서 경험했던 그 많은 인생의 연륜들에 대해서 내가 너무 철없이 굴었던 적이 굴었었구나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요 근래에 하게 됩니다. 그때는 알았더라면 그런 걱정이나 염려를 끼쳐드리지 않았을 텐데 하는 생각을 하게 되죠. 오늘 본문에도 보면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이 이런 부분일까 아닐까, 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마음이 이런 마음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진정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좀 징계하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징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바랬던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양분되어 있었습니다. 어떻게 양분되어 있었냐면 1차적으로 애굽에게 붙어서 애굽의 그 강력한 군사력에 의지해서 이제 하나님의 그런 징계로부터 벗어나려고 했던 그런 사람들이 일부 있었고, 그 반대로 주변에 있는 약한 국가들, 에돔이라든가 모압이라든가 이런 나라들과 더불어서 반바벨론 정책을 펼치려고 했던 사람들로 또 나누어져 있었습니다. 결국은 이 양분된 사람들 모두 다 뭐냐면 하나님에게 의지하고 그 하나님을 붙들고 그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떠나서 이제 다른 것에 눈을 돌리고 다른 것에 마음을 두고 다른 사람의 힘을 빌어서 그 하나님께서 가르치고 이끄시고 인도하시는 부분들을 부정하려고 하는 그 마음이겠죠. 그런 마음으로 시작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하나님을 향한 반대된 행동들, 부정한 행동들, 하나님에 대한 불신들이 지속적으로 싹트우게 되면서 어떤 현상이 일어났느냐. 오늘 말씀하신 같이 그들은 애굽으로부터 어떻게 됩니까? 버림받게 되는 거죠. 애굽 아니면 우리가 살 길이 없다라고 생각했던 사람들, 그래서 애굽을 칭송하며 애굽을 쫓았던 그 모든 모든 사람들은 애굽으로부터 버림을 받는 거고, 반 바벨론 정책을 쓰면서 정말 여러 약소한 작은 나라들과 더불어서 연합을 이뤘던 사람들 역시 그들로부터 버림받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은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그 일에 우리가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하나님을 찾고 순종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가면 하나님께서 그 모든 일들을 다 인도하시고 이끄시고 용서하시고 때로는 그들을 구원하고 그들을 회복시킬 것인데, 그러한 하나님과는 상관없이 오직 자신의 생각과 뜻을 찾아서 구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늘 큰 질병을 얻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큰 상처를 받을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질병과 상처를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치유할 수 없는 그러한 상처, 그러한 질병이다라고 그렇게 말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오늘 15절에 보니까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너는 어찌하여 내 상처 때문에 부르짖느냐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이 아프고 괴로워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것은, 그것은 하나님 앞에 자신들의 어떤 모습 때문에 부르짖는 것이 아니라 당장의 문제 때문에 부르짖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 이 기도하는 것에서 또 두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어린아이와 같은 기도이죠. 어린아이와 같은 기도는 어떤 겁니까? 마침 아직 말할 수 없어서 배고프면 울고 기저귀를 갈아달라고 할 때도 울고 그저 그냥 자신의 필요에 따라서 부모님에게 우는 것으로 표현할 수밖에 없는 그런 어린 아기와 같은 그런 모습의 기도. 지금 이스라엘 백성의 기도는 그와 같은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바라고 원하는 건 뭡니까? 오랜 시간 하나님 안에서 믿음으로 살아갔다고 하지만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말씀을 배우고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살아온다고 했지만, 그러나 여전히 그들이 성장하고 성숙하지 못한 모습 속에서 그저 어린아기같이 막 울고 그저 떼쓰고 하는 그 모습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마음이 바로 오늘 본문 15절의 말씀과 같은 그런 말씀입니다. 너는 어찌하여서 너 아프다고 네가 상처를 났다고 그렇게 떼를 쓰고 우니? 라고 하는 그 마음이죠. 그 마음 속에는 진정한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마음입니까? 바로 그러한 정말 아파서 우는 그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단 한마디, 하나님 죄송합니다. 하나님 정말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제 다시는 하나님 아닌 다른 곳에 눈을 돌리지 않겠습니다. 이제 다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다른 것에 귀 기울이지 않겠습니다. 이제 다시는 하나님이 계신 곳에 마음 아닌 다른 것에 마음을 두지 않겠습니다라고 하는 그 고백을 바라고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일지인데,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하나님 앞에는 아랑곳하지 않고 그저 그런 하나님 앞에는 회개를 말씀드리지 않고 그저 아프다, 힘들다, 괴롭다 라고만 외치는 그 모습들을 한번 가만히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기도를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어떤 마음으로 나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 지금 내가 너무 힘들고 괴롭습니다. 하나님, 제가 너무 아프고 괴로워요. 하나님, 지금 내가 어떻게 할지 몰라서 너무 힘든데 하나님 도대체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이런 어린아기와 같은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러한 마음에 참 놀라울 것은 뭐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러한 이스라엘을 외면하지 않는다라는 사실이죠. 참 대단하신 분 같습니다. 그렇게 배신을 하고 그렇게 배반을 하고 여전히 하나님을 부인하고 때론 다른 것을 의지하며 살았던 그들인데, 그런 그들이 진심 어린 사과 한마디 하기보다 그저 괴롭다고 힘들다고 찾아와서 떼쓰고 쪼르는 것에 있어서 그러한 그들을 외면하지 않고 여전히 다시 받아주며 그들을 안아주고 그 상처를 회복시키고 그 질병으로부터 구원해 주시겠다라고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보니까 참 하나님은 놀라우신 분이시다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에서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런 하나님이 항상 우리 가운데 계신 것에 우리는 감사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더불어 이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는 어린 아기가 아닌 좀 더 성숙한 삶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가만히 살펴보고요, 오늘 본문의 말씀들을 가만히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바라고 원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무엇일까요? 그것은 다름 아니라 관계 회복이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던 마음들, 그저 하나님을 대할 때는 어린 아기같이 그냥 떼쓰고 달라고 하면 주시는 하나님으로 인식하고 자신의 잘못과 또 자신의 부족함에 대해서는 또 자신의 필요를 구하기보다는 그저 그냥 떼만 쓰면 되는 듯한 그 모습으로 나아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진정한 인격적인 관계를 바라고 원하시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그 인격적인 관계가 어떤 겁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고 그런 하나님을 존경하고 그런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마음에서 비롯되어져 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자신을 살피면서 자신의 잘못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회개하고 그 하나님과 더불어서 하나님 앞에 자신의 모습들, 잘못된 모습들을 좀 버리려고 노력할 수 있는 그러한 성숙한, 그렇게 성장해가는 그러한 하나님의 백성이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셨다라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동안 거짓과 진리를 잘 구별하지 못했습니다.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도 유튜브가 엄청나게 성행하다 보니까 어떤 부분에서는 정치 아니면 여러 가지 사회적 이슈 문제들을 이야기하는데 이게 지금 당장에 일어나고 있는, 오늘날 최근에 일어나고 있는 일인지 아니면 예전에 있었던 일인지 잘 분간이 안 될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 모습들을 가만히 보면서 오늘날 우리가 정말 분별 없이 구별 없이 살아간다면 정말 우리는 뭐가 진리고 무엇이 거짓인지를 잘 모르겠다라는 거죠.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삶 가운데 살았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올 것을 계속해서 요구하고 촉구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레미야서 3장에 보면 무려 세 번이나 걸쳐서 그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라고 그렇게 강하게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후에 4장과 25장 그리고 31장에 가서도 여호와께 돌아오기를 촉구하는 예레미야 선지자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예레미야 선지자의 이야기를 그 마음에 온전히 새기지 않고 있는 그 모습을 볼 수 있죠. 여전히 뭡니까? 하나님 앞에 떼쓰고 여전히 어린아이와 같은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려고 했던 그들의 마음에 성장과 성숙이 있었겠느냐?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가 있었겠느냐? 아니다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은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진실한 마음을 고백할 수 있는, 그리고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을 살피고 우리의 갈 바를 우리가 생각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기를 소망하는 그러한 아버지 하나님께 앞에 드리는 진실한 한마디를 하나님께서는 듣기를 원하신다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마지막 절에 보면 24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진노는 그의 마음에 뜻한 바를 행하여 이루기까지는 돌이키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끝날에 그것을 깨달으리라. 여러분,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뭔가를 잘못하고 뭔가를 아픔을 겪고 나고 뭔가를 고통을 통해서 아, 내가 하나님 앞에 뭔가 잘못하고 있구나, 내가 다른 사람들 앞에 뭔가 잘못하고 있구나 라고 깨닫는 것은, 그것은 여러분 잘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더 원하는 건 뭐냐면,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여러분의 자녀들이 어려움을 겪고 나서 그 어려움 속에 물론 다시 돌아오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지만 정말 우리가 바라고 원하는 건 뭐예요? 그런 고통과 괴로움과 이 모든 것들을 당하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 자체를 우리가 받아들이고 그 말씀 속에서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깨달아서 하나님 앞에 어떤 고통도 없이 좋은 길, 의의 길, 바른 길, 승리의 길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라고 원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어떤 괴로움과 고통받기 이전에 하나님이 주신 그 구원을 깨닫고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바로 그런 겁니다. 과거 우리 조상, 믿음의 조상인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속된 하나님의 그 가르침과 그리고 선지자의 외침 속에서도 여전히 그들이 귀를 닫고 그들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향하며 그것을 마음에 품고 살아갔던 그 인생들이 그 겪었던 고난과 고초 속에서 그들이 다시 돌아옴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과 고난을 통해서 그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나갔던 그 모습이 오늘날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지 않기를 하나님께서는 간절히 바라고 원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어떤 것들 더 이상의 괴로움과 고통 때문에 그것으로 말미암아 정말 이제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고 돌보시고 구원하셨구나, 하나님이 나를 회복시키려시구나, 그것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기 그 이전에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계신지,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얼마나 큰 그리고 귀한 일들을 이루시고자 하시는지를 깨달아 이제는 아픔의 자리가 아닌, 그 아픔을 경험하는 어리석음이 아닌 하나님 앞에 존귀 세움받고 쓰임받은 그 영광의 자리에 그 귀함을 경험할 수 있는, 그리고 우리 온사랑교회 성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